소식을 보잖아요. 그래서 감독님은 이 아이템을 또 어떻게 발굴하셨고 이야기를 쓰시게 되셨는지 예, 궁금합니다.
네, 이제 사실 이 영화의 중점이 되는 게 교통사고이긴 한데 저의 출발은 이제 교통사고가 아니었고 이제 그건 이제 오히려 나중에 좀 들어왔던 거고, 시작은 그 인물에 좀 출발한 영화였어요. 이 영화의 이제 두 축인 희주와 영남이라는 이 두 인물을 조금 제 머릿속에 좀 오랜 시간 좀 품어왔었어요. 뭔가 같은 사고를 겪었지만 정반대에 있을 수밖에 없는 되게 상반된 입장에 서 있는 두 인물이 만나서 벌어지는 어떤 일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고 싶었어요. 그것을 먼저 오랫동안 많이 생각해왔고, 이것을 어떤 영화라는 어떤 시나리오의 단계가 이제 쓰기 시작했을 때는 그들을 만나게 하는 것이 무엇일까, 그런 것들을 좀 고민했고, 그런 것이 되게 일상적으로 우리가 벌어질 수 있는 교통사고라는 어떤 사건, 그런 것들이 뒤늦게 좀 들어오게 된 것 같아요.
음. 아, 그러면 이제 먼저 상반된 어떤 상황에 있는 두 인물과 그 인물이 잘 배치될 어떤 어, 사건이 무엇이었을까 했을 때 교, 교통사고 현장을 선택하셨나 봐요. 제가 이제 포스터를 처음에 봤을 때는 어, 이거 포스터가 뭐지? 그랬는데 영화를 보고 보니까 포스터가 너무나 잘 보이는 거예요. 왜 저 배우들의 얼굴이 이렇게 부분 조각되어 있으며 슬라이딩 방식으로 어, 각 인물, 세 명의 인물이 배치되었을까 많이 이해가는 부분이 있었어요. 그래서 아, 이 영화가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올해 개봉됐잖아요. 그렇죠? 올해 개봉되고 이천십팔 년에 제작이 되었다고 하는데 그 준비하시면서 배우 캐스팅은 정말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잖아요. 정말 대배우님들, 그러니까 염혜란 배우님도 대단하시고 각 인물에 맞는 정말 캐스팅을 어떻게 이렇게 잘할 수 있을까 진짜 궁금했거든요. 캐스팅 부분도 좀 말씀해 주세요.
네, 이제 아무래도 이제 영화를 보셨다시피 사실 저희가 생각하기에도 이 영화는 어떤 인물에 관한 영화였고, 그 인물 연기하는 배우가 그 무엇보다 중요했어요. 그래서 어떤 훌륭한 배우를 캐스팅할까에 대한 고민이 되게 많았었고, 일단 제가 처음에 캐스팅했을 때도 목표점은 어떤 뭐 배우의 유명도나 배우의 연기력은 둘째치고 제가 원하는 어떤 얼굴을 찾는 게 목표였어요.
음.
그게 이제 여기 염혜란 배우님, 뭐 김시민 배우님, 박지후 배우님이 등장하시는데, 이 배우들이 이제 그 전에도 분명히 훌륭하신 연기를 많이 해오신 훌륭하신 배우들이지만 조금 이 배우들이 기존에 좀 보여줬던 모습과 좀 다른 모습을 좀 보여주고 싶었어요. 조금 낯선 모습? 염혜란 배우님 같은 경우는 지금은 되게, 되게 다양한 역할을 하시지만 촬영할 당시만 해도 좀 친숙한 역할을 많이 하셨어요.
네, 네.
그때가 이제 동백꽃 필무를 하시기 전이었거든요. 촬영할 때가 좀 오래됐는데 그때만 해도 좀 약간 감초 조연 역할, 그래서 좀 뭔가 친숙한 어떤 서민 이미지 이런 것들 좀 많이 하셔가지고, 근데 그런 어떤 사람을 편안하게 만드는 어떤 미소보다는 뭔가 속을 알 수 없는 얼음같이 차가운 그런 날카롭고 서늘한 어떤 이미지, 그런 것들을 염혜란 배우한테 한번 보여주고 싶었어요. 그래서 그렇게 염혜란 배우를 캐스팅했고, 나머지 배우도 마찬가지로 뭐 박지후 배우님 같은 경우는 이제 벌새로 많이 아시는데 벌새랑 좀 겹칠 수도 있는 역할이기 때문에, 나이대가 비슷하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차별화를 줄까, 좀 뭔가 벌새나 박지후 배우가 좀 더 그 나이대의 어떤 중학생이 보여줄 수 있는 어떤 면모를 많이 보여줬다면, 빛과철에서는 좀 뭔가 다른 모습, 미스터리한 모습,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는지 알 수 없는 어떤 그런 희미한 어떤 느낌?
음.
그런 것들 좀 가져가려고 했었어요. 김시은 배우 같은 경우도 원래 뭐 잘 아실지 모르겠는데 독립영화에서는 많이 출연하셨는데 그때는 좀 약간 좀 발랄한 역할을 많이 하셨어요. 근데 그런 얼굴들 사이에서 한 번도 본 적 없는 어떤 차갑고 좀 신경질적인 그런 모습, 그런 것들을 좀 보여주려고 했고, 그래서 배우들을 그렇게 낯선 모습을 보여줘야지만 보는 관객들도 이 영화가 어떻게 되려고 하는지, 이야기가 어떻게 흘러가려고 하는지 예상하지 좀 못하게 좀 만들고 싶었어요. 염혜란 배우가 나왔을 때 어떻게 하는지가 예상이 안 되길 좀 바랬어요. 그런 것들이 어떤 캐스팅의 가장 큰 주안점이었던 것 같아요.
음. 감독님 말씀을 듣고 보니 정말 캐스팅 전략은 정말 퍼펙트하다 그럴까요? 어, 성공적인 그런 것 같아요. 영화를 보고 나니까 정말 각 배우의 정말 새로운 모습을 보게 되었고, 그러니까 특히 이제 박지후 배우 같은 경우는 그 김시은 배우를 언니라고 부르는데 말을 할 때마다 섬뜩섬뜩한 거예요. 그 다음 대사는 도대체 뭐라고 하지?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고 있지? 정말 대사 하나하나가 정말 그 다음 장면을 예측하기 어려운, 특히 이제 박지후 배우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좀 이제 뭐 중학생, 뭐 고등학생 그런 역할이기 때문에 더 저는 더 긴장하고 봤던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러면 질문이 하나 올라와서 읽어볼게요. 공장에서 불이 나는 장면이 궁금합니다. 공장에 불을 낸 사람은 대체 누구일까요? 그리고 그 장면을 연출하실 때 어떻게 연출하신 건지 궁금합니다.